나래야, 셋 중 하나는 구독하기 안 눌렀다는데.
응? 너 아닌데?
나도 아닌데.
니 아이가?
눌러라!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동네에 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집, 네. 집 앞에 나왔습니다.
근데 그래서 일단 저녁에 만나서 배가 너무 고파서 지금 쭈꾸미를 먹을지 등갈비를 먹을지 고민이에요.
쭈꾸미 먹자?
쭈꾸미 먹을까?
응.
하긴 저희 동네 쭈삼새가 되게 유명하거든요.
맞습니다.
쭈삼새 골목입니다.
여기 쭈삼새 골목 아니, 맞아?
맞아, 여기 쭈삼새 골목이야.
여기가?
응. 그래서 오늘은 저희 동네에서 쭈삼새를 먹을 건데요.
여기가, 여기가 쭈삼새 골목이야. 아, 먹, 아, 좀 맞네.
일단 쭈꾸미랑 삼겹살이랑 새우랑 같이 나와서 그냥 간단하게 쭈삼새라고 부르는데 일단 저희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기회가 되신다면 저희 동네에 <laughs> 놀러오세요.
<laughs>
저희 네, 네.
같이 먹어줄 거야?
가, 같이 같이 먹죠 뭐.
오, 같이 먹어준답니다.
먹는 방법도 있으니까.
좋네요.
근데 여기 쭈꾸미 골목에 쭈꾸미가 되게 많으니까 저희가 가는 곳은 또 따로 있거든요.
맞아. 우리가 가는 곳은
소문난 쭈꾸미.
어디 있어?
여기요.
저희 이제
쭈꾸미를 먹으러 왔습니다.
네, 여기
쭈꾸미가 아니라 쭈삼새.
아, 쭈삼새 이름이 뭐지 여기가?
쭈꾸미랑 삼겹살이랑 새우. 소문난 쭈꾸미.
천호동.
소문난 쭈꾸미.
네.
여기 쭈꾸미 골목에 쭈꾸미 골목에 쭈꾸미들이 다 맛있는데 저희는 개인적으로 여기가 더 맛있어서.
맞아 맞아. 저희 완전 초반에 만날 때부터 먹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하여튼 먹자. 시켜.
너 군대 가기 전에 내가 여기서 맛있다고 먹었어.
맞아. 대구는 이런 게 없거든요. 옛날에는. 지금은 있지만.
이제 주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배고프다 맞지? 괜히 먹으러 오니까.
이렇게 알을 이렇게 싸먹는 거예요. 김이랑 알이랑 무쌈이랑 날치알 아니야?
이거 무슨 알이더라? 날치알, 날치알. 날치알.
이모 주문이요!
와우.
나와바리 아니겠습니까?
와우, 나와버리.
여기는 계란찜도 서비스로 주고요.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또 뭐도 주지? 콘?
오케이, 그, 옥수수 콘.
어. 옥수수 콘도 서비스로 줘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새우랑 쭈꾸미랑 삼겹살이랑 범벅해서 뭐 넣는 건데 보이는 건 이래도 맛있어.
찍을 때 항상 이렇게 찍어요.
어, 잘못했어.
어, 그래야지 잘 나와.
어, 그럼 이제 이거 네가 다 찍어. <laughs>
옆으로 하면 사람들이 그거에
알았어. 죄송해요.
새우가 너무 하얗게 나오나요? <laughs> 이제 좀
오랜만에 먹게 된 소감이 어떻게 돼요?
허!
지랄. <laughs> 아, 욕해서 죄송합니다. 너무 웃겨가지고.
아니 왜? 욕하면 안 돼.
어, 알았다.
사과해.
죄송합니다.
아까 나랑 똑같이. <laughs>
유튜브 친구들, 밥 먹었나요? 아니요. 밥 먹었나요? 아니요. 아, 밥 먹었나요? 배고파. 아, 이렇게 찍으면 안 됐지? 배고픈가요? 내가 나중에 이거 쌈 싸먹는 방법을 알려줄게. 이건 쌈 싸 먹는 방법이 따로 있거든?
따라따라따. 따라. 맛있겠죠? 아, 뜨거!
조심해! 아, 좀 조심하라고.
<laughs> 여기 되었다. 엄마가 때렸다, 자기야.
아, 뜨거.
어, 아, 아.
아, 뜨거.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먹어봐, 먹어봐. 뭐 먹었죠?
계란찜.
예.
예, yes, 계란찜.
어떤데?
뜨거웠고 맛있어요.
뜨겁고 맛있어? 어, 나 주는 거야?
계란찜.
와, 응.
근데 그거 달라 그래야 돼.
뭐?
와사비 간장.
아, 맞네.
여기 와서는 저희는 꼭 와사비 간장을.
여기 별빛 내린다, 나래야. 하늘 봐. 낭만적이야.
쌈장이랑 와사비 간장 달라고 할까?
나래야, 하늘 봐. 별빛 내린다고. 낭만적이야?
따라라라라라. 이모한테 와사비 간장 달라고. <laughs> 이모한테 와사비 간장이 두 개랑 쌈장이랑.
<laughs>
음, That's very hot.
That's very hot. Hot, hot, hot.
네. 맛있게 익었네?
네.
떡은, 이 떡은 오래되면 터져.
네.
속에 치즈가 들었잖아. 음, 그, 어, 그러니까 떡은 먼저 드시고.
아, 맞다, 맞다, 맞다. 네.
네.
와사비장 쌈장. 네, 하나씩만.
네.
네.
네. 여기라 불빛이 반사가 저기 빨갛지가 않네. 이 불이 못해가지고.
그런가 봐.
아.
아이, 빨간 데도 안 치야 되는데.
아.
<laughs> 맛있게 드셔요.
네.
딱 맛있게 익었어. 여기는 뭐 달라고?
나래 한번 먹어봐. 어떻게 싸먹는지.
떡부터 먹어야지. 와사비 간장도 없는데 어떻게 싸 먹어?
떡부터 먹어야 돼. 떡이 안에 뭐 있는지 보자.
치즈.
벌써 알면 어떻게 모르는 척 해. 다시. 다시 해. 떡을 한번 먹어볼까?
어머, 이모가 말했잖아.
그래도 해.
어, 뭐가 들었을까?
<laughs>
우리 좀 너무 유튜브 주작으로 찍지 말고 유튜브 친구들 보고 있잖아.
알았다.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해봐. 왜 그래?
이것은
이것은
치즈. <laughs>
<laughs> 보자, 떡 보자. 하얘서. 어. 떡이 하얘. 맛나나?
응. 하나 있는데 너 줄까?
응. 나래 한 개 싸먹어줘.
지금 못 따먹어.
왜? 나 주는 거야 또?
어때? 맛있어?
이것은
뭐가 들었어 안에?
치즈.
<laughs> 치즈가 들었나? 대단하네.
이것은
치즈.
치즈.
치즈떡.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자, 누룽지로 방금 떡 먹은 거 지금도 계란지 맛있지? 와사비 간장 조금만 주셨네.
나 이거 좀 멀지?
응? 계란찜 여기.
계란찜을 좀 멀리 놔두고
당연해주지.
알을 알을 떼니까 알을 옆에 두고 양파 여기다.
됐다. 이제 먹자.
어.
저희가 쭈꾸미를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깻잎을 얹고,
어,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깻잎을 얹고,
김을 얹고,
김을 얹고, 어머님께서 직접 담그신 무쌈을 새끈빠끈하게 얹고,
그 다음에 삼겹살을
와우, 쭈삼새에 있는 쭈삼에 있는 삼을 얹고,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얹고, 쭈꾸미를 와사비 간장에 묻혀서
쭈를 와사비 간장에 찍어서 얹고.
양파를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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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를
마요네즈 찍어서 얹고
마요네즈 찍어서 얹고
쌈장을 넣고
쌈장을 넣고. 아따 많아요. 날, 날.
알도 올리면
그러면 이게 이름이 뭐예요?
쭈삼새.
Wow, show me the money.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됩니다.
아, 하세요.
제가요?
아니요, 여기 유튜브 친구들 먹여야죠.
아... 콜라 먹어요? <laughs> 이렇게 삼켜?
<laughs> 그리고
제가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까 전에 친구들 줬잖아.
어?
나래가 빨리 먹어봐.
그런지.
왜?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이제 먹자 먹자. 이제 저, 저희 이제 진짜 좀 어, 미안해.
응.
저희 이제 진짜 좀 먹을게요.
그러면 짜잔. 짜잔.
형님들 한잔 하시죠.
아, 아, 친구들 한숨 마시죠.
쌈 러브 어떤데? 러브 쌈 샷 콜. 아, 자기
아, 내 거, 내가 자기야.
내가 내가 먹는 거구나.
아, 내 거 내가 먹자고? 음.
음, 쓰리, 투, 원.
아, 근데.
쓰리, 투, 원.
근데 이건 개맛있어.
정답.
어때? 말이 필요 없지? <laughs> 그게 뭐야? 내가 그래?
말이 필요 없어.
근데 말이 필요 없어요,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와. 와.
여기는 강추입니다, 진짜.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신다면 저희가
어떻게 만나게?
아, 만날 수가 없구나.
<clears throat> 그러면 아프리카로 넘어오셔서 오시는 날 말하시면 저희가 사드릴게요.
오, 괜찮네.
그 대신
아프리카 방송으로
한 분만.
이제 아껴 먹던 새우를 한 개 먹어봐야겠다.
이렇게 합시다. 저희를 저 태림이랑 나래 중에서
네.
사달라고 하고 싶으신 사람한테 우리 둘은 같이 가고, 만약 태림이 방송 가가지고 저 이거 사주세요 하고 오시는 분들은 사드릴게요.
진짜로?
태림이가.
어, 어, 네.
내 방송이면 내가 사주고 얘가 오면 네가 사는 거야. 어때?
그래.
얘 방송 한 세 명 데리고 오세요. <laughs> <clears throat> 원래 아프리카 말고 난 유튜브도 좀 소통했으면 좋겠어.
와.
좀 소통하기가 좀 힘드니까.
그래도 여러분들 그래도 그거 하잖아. 우리가 그래도 댓글을 다 보잖아. 그나마
맞아, 맞아. 우리 댓글 다 봐.
저희가 그래도
댓글 다, 다 보고 답글 다 하고.
답글을 웬만하면
웬만해선 다 해주려고 그래요. 근데
어, 그리고 나래냐 태림이냐 궁금한 사람이 많은데 댓글은 같이 합니다. 내가 할 때도 있고 나래가 할 때도 있고 그냥 다 봐요.
근데 내가 할 때 앞에 짝대기 그릴게.
어?
답글할 때 짝대기 하고 내가 답글한다고. 넌 그냥 답글해.
그래? 끝! 아,
배불러 죽겠어.
완전 잘 먹었어요. 쭈꾸미, 삼겹살, 새우?
그래, 아.
어땠어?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다고? 또 먹을 거야?
아, 근데 먹고 후회돼.
왜?
오, 배불러서. 고양이 봐.
나도 완전
아, 우리 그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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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게? 여기 있네.
아니, 보여주면 또 나 바본 줄 알잖아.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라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